안녕하세요. 무슨 알씨라이프입니다. 제품 이름은 미니 엑스맥스인데요. 정말로 엑스맥스의 완전히 축소판인 것 같아요. 정말로 디자인도 그렇고 어, 타이어 패턴이 완전 똑같아요. 정말 똑같아요. 자, 엘이디. 자, 지금 엘이디 드리고 있는 기간이라서요. 자, 알씨라이프에서 구매하시면 이렇게 음, 엑스맥스, 미니 엑스맥스를 엘이디 해드리고요. 서보 있죠. 서보. 서보가 굉장히 빨라요. 오케이. 자, 구동계통이 메탈로 되어 있고요. 구동계통이 앞뒤가 다 메탈이에요. 그러니까 기아도 잘 안 빠고 정말 튼튼하죠. 자, 그 다음에 당겨볼게요. 부드럽습니다. 굉장히 부드럽고 빨라요. 오케이. 와우. 완구랑은 차이가 엄청나죠. 자, 내용 보시면요. 자, 강력한 범퍼 앞으로. 자, 여기 보시면은 쇼크타워 있죠. 진짜 튼튼합니다. 그 다음 어퍼 데크 있고요. 안쪽에 빨간색으로 강화, 드라이브 샤프트, 그 다음에 모터 히트 싱크, 그 다음에 라디오 박스가 있는데요. 방수입니다. 방수. 그 다음에 방수 변속기, 방수 모터, 그 다음에 서보까지 다 방수인데요. 뒤에 보시면 이쪽 보시면 여기 서보 있죠. 아, 변속기 있죠. 변속기가 정말 좋아요. 삼 세까지 버티는 변속기입니다. 굉장히 강하죠. 자, 엘이디까지 다 작업을 이렇게 했고요. 네, 작업해서 바로 껐다 켰다가 바로 할 수 있습니다. 자, 삐삐도 달아드릴 수 있고요. 쇼크도 되게 잘 먹어요. 자, 정말 가격대 성능, 그 다음에 조종기도, 자, 조종기도 지티투, 국민 조종기가 되겠습니다. 자, 일단은 땅에 내려놓고 보시면은 미니, 미니계의 미니계의 최고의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미니계의 최고의 차량 바로 미니 엑스맥스입니다. 다른 완구 같은 제품하고 차원이 달라요. 가격은 조금 더 비싼 미니들이 뭐 십만 원짜리 밑에다 하면 걔네들 있겠지만 걔네하고 잽이 안 됩니다. 정말 튼튼하고요. 정말 성능이 좋은 그런 뛰어난 차량이 되겠습니다. 만약에 원하신다면 유튜브나 알씨라이프에서요, 미니 엑스맥스, 미니 엑스맥스 브이투를 검색해 보시고요. 자, 여기서는 여기 설명서, 설명서도 이렇게 쭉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설명서 기본 공구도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자, 미니 엑스맥스, 미니 엑스맥스 지금 바로 검색하셔가지고 출고할 수 있게끔 하세요. 이 제품은 지금 주문하셔가지고요, 경남 창녕군으로, 예, 경남 창녕으로 가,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충전까지 드립니다. 완성 충전이니까 여러분들 한 두 시간 정도만 꽂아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유에스비 타입으로 꽂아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잘 먹고요. 아주 좋은 채입니다. 아, 좋습니다. 오케이, 출고하겠습니다. 고개를 들라. 오케이. 짠. 요.